나한테 오는 복을 비껴가게 할 수도 있고요. 나한테 오는 돈을 막히고 끊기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일월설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다른 게 아니라 우리들이 흔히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씩 한두 개씩 갖고 있는 습관에 대해서, 이 습관도 이제 치명적인 습관에 대해서 조금 오늘 이야기를 조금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람을 망치게 하는 그런 요인 중에 큰 것보다는 작은 것들이 굉장히 많고 작은 것에서 시작이 된다고 저는 봅니다. 예를 들자면 말버릇, 행동, 이제 언행이라고 하죠. 언행에 있어서 많이 이렇게 좀 상대한테 보여질 때 되게 불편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본인들은 실질적으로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잘 모를 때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상대가 또 이야기하다가 또 지적이라도 얘기라도 해주면 굉장히 불쾌하시잖아요, 여러분들도. 근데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보면은 조급하고 게으르고 욕심 많고 하면요, 내 복을 내가 스스로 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알고 계시지만요, 이런 소소한 것들이 나한테 오는 복을 비껴가게 할 수도 있고요, 나한테 오는 돈을 막히고 끊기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내가 잘 모르고 내가 잘 캐치를 못한다면 상대의 조언을 좀 들으면서 좀 바꿔가고 고쳐간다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저는 한 세 가지를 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요, 게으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싶습니다. 우리가 게으름은요, 내가 해야 될 일을 갖다가 자꾸 미루잖아요. 예를 들면 가정에서는 흔하게 밥 먹고 설거지하기 싫어가지고 개수대에다가 담궈놓는 그런 습관들이 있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정말 가정에서 흐르는 기운이 아주 나쁜 겁니다. 우리가 보면은 옛날에는 조항이라고 하잖아요. 집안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데가 조항, 그리고 화장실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설거지도 안 하고 화장실에서 냄새 나고 곰팡이 피고 이런 것들은 정말 게으른 사람들한테서 보여지는 보편적인 그냥 하나의 예시를 떠나서 현실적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움직여서 닦고 씻는다면 여러분들한테 나쁜 습관들은 고쳐지고 또 그 속에서 들어올 복이 나가는 게 아니라 들어온 복이 안에서 머물게 되니까 여러분들 조금 게으름은 본인들한테도 아주 좋지 않은 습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반드시 개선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조급하고 성급한 판단, 우리가 그렇잖아요. 무언가를 선택하고 판단할 때 굉장히 급하게 판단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닌데, 긴데, 맞다, 아니다.
내가 선택할 수 없으면은 조언이라도 저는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판단하는 데 있어서 참고가 되고 또 그 조언 속에서 여러분들한테 큰 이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조급한 마음은요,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사람들을 많이 잃습니다. 내가 성급하고 조급하면 사람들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도 너무 조급해져 버리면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면 누군가를 만나, 선으로 한번 비유를 한번 해볼게요. 선 볼 때요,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만나잖아요. 그 상대의 이력만 보고 만나는데 딱 첫눈에 아, 별로였어. 그러면 우리 사람들은요, 누구나 다 첫눈에 반하지 않으면은 안 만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얘기합니다. 적어도 3번은 만나봐라. 그런 걸로 많이 저한테 조언을 듣고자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선보기 앞서서 아, 상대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죠? 이렇게 제가 이력은 봤는데 마음에 드는데 안 맞을 땐 어떡하죠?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까요? 그러면 저는 항상 그래요. 싫다고 해서 그만 만나겠다, 안 만나겠다 하지 마시고 적어도 3번은 만나봐라. 왜냐면 처음 만나서 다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이거는 너무 급하게 가는 거고 현실로만 쫓아가는 것밖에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3번 정도 만나보면 본인하고 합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아마 본인이 판단할 것이다 라고 제가 많은 조언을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어떠한 상황에서 조급함이나 성급한 판단은 안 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습니다. 성급하게 판단하시다 보면요, 내가 예를 들면 가지 말아야 될 장소가 있어요. 근데 안 가야 되는데 내가 한번 가도 난 상관이 없어. 대차게 나는 간이 커. 그래서 갔다가 큰일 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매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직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럴 때는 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조언을 들어가면서 판단하고 이 조급함을 없애는 것이 본인들한테 가장 큰 이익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세 번째는요, 지나친 욕심하고요, 탐욕은요, 여러분들을 정말 크게 망치는 하나의 큰 습관입니다. 뭐냐면 분수에 맞지 않은 과욕은요, 여러분들을 성장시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내모는 것밖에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욕심이라는 거는요, 사람의 눈을 다 가리잖아요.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면 그 에너지가 긍정적인 에너지가 아니고 굉장한 부정적인 에너지가 발생이 되어야지만이 내 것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상대는 그 일을 겪으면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겠어요. 그러면서 내가 이익을 추구하겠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망하는 하나의 지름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너무 지나친 욕심으로 매사 감사하지 못한 마음을 갖는다면 그 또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앞으로 뭐 살아온 날보다 살 날이 많으신 분들도 있고 얼마 안 남은 분들도 있는데요. 이런 너무 지나친 욕심은 여러분들이 삶에 있어서 내가 마이너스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저는 안 그렇던데요. 전 욕심 부려도 제가 욕심을 부릴 만큼 부렸기 때문에 내 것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해서 저는 욕심을 더 부리고 싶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실적으로 지금은 좋을 수는 있으나 결과적으로 훗날에는 그 욕심과 지나친 아집이 본인들을 병들게 하고 뭔가 큰 일을 도모할 때 그 영향이 작용이 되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여러 가지 돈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나를 망치게 하는 습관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런 것들은 본인들이 하나하나 조금 개선하고 조금만 생각을 바꾸신다면 얼마든지 고칠 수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는다 그러면 조언을 들어서라도 조금 변화를 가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현명하게 생각을 한다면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내가 고치는데 변화가 일어나는데 있어서 뭔가 잘 안 됩니다. 왜 그렇잖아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성향도 갖고 태어나고 어릴 때부터 인성도 판단이 되고 성장이 되고 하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절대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저는 잘 안 됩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얼마든지 오셔서 상담하시고 거기에 따른 뭐 정성도 좀 올려보시고 기도도 올려보셔서 여러분들한테 안 좋은 것들은 좀 스스로가 걷어내시고 만약에 그게 안 되면은 물리적으로라도 해서 좀 긍정적으로 변화를 가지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들의 습관에 대해서 좀 미흡한 것도 있지만요. 또 세부적으로 좀 참고할 만한 그런 이야기는 좀 해봤는데요. 부족하다 싶으면 언제든지 연락하셔서 조언을 좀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주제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